오늘은 스타벅스의 이 슈크림 라떼를 딱 먹으러 왔는데요. 안녕하세요. 나래놀이 나래 나래입니다. 오늘 이 슈크림 라떼가 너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이 슈크림 라떼를 먹으러 왔거든요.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스타벅스 스태프 물도 주셨네요. 슈크림라떼 완전 달달하네요. 샌드위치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고 케이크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. 스타벅스 2주 연속 오니까 기분 되게 좋네요. 이 딸기 맛이 하트였잖아요. 오늘 보니까 이 초코도 이렇게 하트네요. 딸기 마카롱도 하트, 초코 마카롱도 하트. 둘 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모양이 변신했네요. 더블 치즈, 베이글칩, ASMR.
이 슈크림 라떼가 저한테는 좀 달달해서 커피를 조금 섞어볼게요. 아메리카노를 조금 섞었는데 훨씬 맛있네요. 너무 달달한 거 싫으신 분들은 아메리카노랑 조금 섞어서 드셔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